저임금 열악한 근무지에 강제로 묶으려는 지역공공간호사 법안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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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실패한 정책인 간호대 정원 확대 시도 즉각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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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지하라!
29.8%, 38.2%, 45.5%, 70.4%, 70%, 80%, 2만. 이 숫자는 지금의 간호사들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입사 후 1년 이내에 간호사 이직률은 상급 종합병원이 29.8%, 종합병원은 38.2%에 달합니다. 2019년 병원 간호사회에 따르면 입사 후 1년 이내에 사직하는 간호사는 전체의 45.5%에 달합니다. 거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신규 간호사가 부족한 인력, 과도한 업무량과 스트레스로 병원을 떠나고 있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주도의 임금은 서울에 비해 70.4%밖에 되지 않습니다. 충북 지역에서는 80%, 강원 지역은 70%의 간호대 학생들이 타 지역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 떠나고 있습니다. 매년 간호대학에서 배출되는 간호사 수는 2만여 명으로 OECD 최상위 수준입니다. 한국 간호대학 정원 확대는 간호사 인력 부족 해결과 지방 인력 수급을 위하여 2008년부터 지금까지 10,000명에서 2만 명으로 2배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간호사가 인력이 부족할까요? 왜 여전히 유휴 간호사는 늘어나고 지방의 병원들은 간호사들을 구하기 힘들어 성년이 된 그들에게 백일잔치, 돌잔치를 열고 멘토와 멘티로 엮어주면서 관계를 통해 간호사들을 붙잡으려고 하는 정책들을 계속 내놓을까요? 수도권에 비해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방의 중소병원과 지역의 국립대병원, 지방의료원 등 공공병원의 노동환경과 임금 및 복지 등 처우가 열악하기 그지없는 데다 개선안이라고 내놓는 것이 지금의 현실을 개선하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간호협회의 합작품인 간호사 수급을 위해 내놓은 간호대 정원 확대는 완전히 실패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국회가 간호사 문제를 정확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헛발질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11월 코로나19로 인해 국민의당 비례대표로 정치계에 입문한 대구 동산병원 간호부원장 출신인 국민의당 최현숙 의원은 지역 공공간호사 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간호대학의 지역 공공간호사 선발 전형을 두고 선발된 학생에게는 장학금을 지급하되 의료인 면허 취득 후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지역의 공공보건의료기관에서 의무복무하게 하고 의무복무 위반 시 지급받은 장학금 반납과 의료인 면허를 취소하는 내용입니다. 이 법안의 취지는 의료기관 간 의료의 질 격차를 해소, 필수 의료를 제공할 의료 인력 확보이지만 너무나도 의료 현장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정책 발상이며 등록금 제공으로 개인의 거주 이전 금지, 직업 선택권을 제한하는 헌법에 보장된 내용마저 무시하는 초법적인 횡포입니다. 간호사들은 어떤 지역에서든 5년 이상 생존의 위협을 느끼지 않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원합니다. 간호사들은 환자와 보호자, 의사, 수간호사를 비롯해 병원 관리자들로부터 수많은 요구를 받고 있으며 항상 의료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 복잡한 상황을 견디지 못해 죽을 것만큼 힘들 때 본인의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본인을 지키기 위해 퇴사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간호사들의 처한 현실을 외면한 채 등록금 반환과 간호사 면허 취소를 무기로 신규 간호사를 붙잡아 놓겠다는 발상은 지금보다 더 끔찍한 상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방 공공병원 중에는 병원 경영이 어렵다는 이유로 적은 인력과 높은 노동 강도, 임금은 최저임금 수준이거나 그마저도 임금 체불이 되기도 합니다. 고강도 노동에 저임금으로 소비되고 있는 간호 현장 개선이 급선무입니다. 간호사 1인당 담당 환자 수를 줄여 노동 강도를 낮추고 불규칙한 교대 근무와 살인적인 야간 노동, 경직된 조직문화 개선, 수도권과 지방 간 임금과 복지 차이를 줄이는 것이 지금 간호사들에게 필요합니다.
환자를 돌보는 간호사 수에 따라 환자들의 생명과 안전이 늘어난다는 것은 이미 연구 보고서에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공의료 강화를 위해 간호 인력 기준 마련 및 간호 인력 확충, 외국의 간호사들처럼 오래 일할 수 있는 노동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간호현실 외면하는 지역 공공간호사법은 폐기하고 간호사들의 노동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당사자들인 우리의 요구를 더 이상 거부하지 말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방의 작은 민간 종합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그리고 17년 경력 단절 경험이 있는 12년차 간호사입니다. 과거 저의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30년 전 저는 국비로 등록금은 물론 숙식을 제공받으며 학업을 유지했고, 졸업과 면허 취득 후 공공의료기관 중환자실에서 의무복무 3년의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근무 중 불상이라는 이름을 달고 응급수술을 받은 후 중환자실로 나온 신원이 파악되지 않은 환자를 간호할 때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는 공공의료 현장의 모습은 간호사로서 직업적 보람을 만끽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근무 1년 6개월 만에 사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악한 간호인력 상황에 나의 업무가 사람을 살리는 일이 맞는지 깊은 회의감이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10개 병상을 보조인력 없이 오롯이 간호사 3인이 나누어 관리하는 시스템 속에서 심정지라도 발생하면 2명의 간호사는 응급 환자에게 매달려야 했고, 1명의 간호사가 나머지 환자 모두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거기에 어떤 질적인 간호를 기대할 수 있었을까요? 급기야 낙상사고가 발생했고 해당 근무 간호사는 어이없게도 진료부로 불려가 책임을 추궁받게 되었습니다. 제 근무 중 일어난 일은 아니었지만 그때만큼 자존심 상하고 속상했던 적이 없습니다. 결국 직업적 회의감에 사직서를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무복무를 채우지 못한 기간만큼 반환금을 낸 후 휴식 기간을 거쳐 새로운 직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현재 제가 근무하는 병원과 지역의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슷한 규모의 공공의료원과 함께 지역에서 유일한 민간 종합병원인 제 근무지에서는 2교대 근무가 비일비재합니다. 간호 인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면허증을 가지고서도 일하지 않는 간호사들은 지역에 제법 됩니다. 간호 업무가 지속 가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에 지쳐 울면서 퇴근하기도 하던 함께 근무하는 젊은 동료 간호사는 급기야 생리불순 등 건강상 이상 신호를 느끼며 사직을 예고했습니다. 공공의료원에서 근무하던 간호사가 공공의료원의 열악한 급여 조건을 피해 민간병원인 제 근무지로 이직을 해오기도 합니다. 그나마 2교대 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대도 곧 무너질 것 같습니다. 최근 병원 측에서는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2교대 근무를 3교대 근무로 돌리라고 압박을 해옵니다. 힘든 2교대 근무하지 말고 힘이 덜 드는 3교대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충분한 인력 확보 없이 2교대 근무에서 3교대 근무로 돌리라는 것은 근무 동안 간호사 1인당 담당 환자 수를 늘리고 노동 강도를 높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급여는 낮아지고 일은 2교대 근무의 노동 강도보다 더 힘들어진다는 뜻인 것입니다. 저는 지금 간호사 8, 9명이 근무하고 있는 지금의 병동에서 8개월 정도 근무하는 동안 5명의 간호사들이 퇴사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현재 근무하고 있는 근무자들 중에서도 사직서를 품고 출근하는 간호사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병원은 근무자들의 동의 없이 임금을 삭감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집단 사직을 할 것 같은 분위기지만 실제로 사직서를 던지기에는 일상이 녹록치 않습니다. 젊은 간호사들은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이직이 가능하지만 근무 경력이 오래된 높은 연차의 기혼 간호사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런 민간 병원의 횡포가 가능한 것은 지역에 선택할 수 있는 의료기관이 많은 것도 아니고 현 근무지가 아니면 근무 조건이 특별할 것 없는 혹은 더 열악한 공공의료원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지역의 공공병원이든 민간병원이든 희망 없는 간호현실은 조금의 개선도 없이 꾸역꾸역 굴러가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역 공공간호사제라니요. 5년이라는 장기 의무복무 기간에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면허 취소를 하겠다는 협박으로 지역의 열악한 간호현실에 간호사들을 강제로 묶어두겠다는 발상을 하는 것에 분노합니다. 젊은 날 높은 노동 강도를 이기지 못하고 3년의 의무복무를 채우지 못한 저에게 면허 취소라는 단서 조항이 있었다면 어땠을까를 상상해 봅니다. 죽지 못해 버텼을까요? 아니면 어렵게 취득한 간호사 면허가 취소되는 것을 각오하고 그래도 사직서를 던질 용기를 내었을까요? 어느 것이든 끔찍한 상황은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의사급여는 수도권을 100으로 보았을 때 지방으로 갈수록 150이 되지만 간호사 급여는 수도권을 100으로 보았을 때 지방으로 갈수록 70이 된다고 합니다. 2009년 간호대 정원이 1만 1,700여 명, 2021년 2만 1,700여 명, 10년 가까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 두 배로 간호대 정원은 증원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신규 간호사 사직률은 50%에 육박하고 있는데 정부는 이렇게 실패로 판명난 간호대 정원 정책을 유지하고 있고 내년에도 700명 증원하겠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국회는 지역공공간호선발 전형을 통해 정원의 간호사를 더 늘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배출되는 지역 공공간호사를 민간병원에도 배치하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공필수 의료의 개념을 전환하여 지역 공공보건의료기관 등의 필수 공공의료를 제공하는 민간병원을 추가적으로 지정할 수 있도록 하자고 보건복지부와 대한병원협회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실현된다면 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응급실에 공보의가 근무하는 민간병원인 제 근무지에도 지역 공공간호사가 의무근무하게 됩니다. 이것은 지금의 열악한 간호 현실을 더욱 굳건히 지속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분위기는 전국의 모든 병원으로 확대 강화될 것입니다. 지역의 간호인력 확보는 열악한 근무 조건 개선 없이는 실현 불가능합니다. 당장 공공의료원의 간호현실부터 개선이 되지 않으면 민간병원의 간호현실도 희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4년간 지역 공공간호사를 양성하기 위해 지출할 장학금을 차라리 지역 공공의료원의 간호현실을 개선하는 데 투자하는 게 맞습니다.
더 나아가 공공의료원 간호사들의 급여 수준을 개선하고 간호사 1인당 환자 수를 법제화하여 노동 강도를 낮추는 정책이 우선되지 않으면 지역 공공간호사제는 허울뿐인 정책이 될 것이 자명합니다. 지역 공공간호사 법안은 폐기되어야 마땅합니다.
흔히 간호사는 취업이 잘 되는 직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실에 많은 많은 학생들이 간호학과로 진학을 선택하게 됩니다. 저 또한 그러한 이유로 간호학과에 진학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기사들, SNS, 그리고 간호사가 된 선배의 이야기를 듣고 열악한 간호 현실에 대해 알게 되었고 크게 실망했었습니다. 내가 졸업할 때쯤엔 달라지겠지 막연한 생각을 가졌지만 결국 1학년 때 입학한 후로 크게 변한 것 없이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졸업하고 취직이 바로 된 것은 다행이지만 입사 후 병원 생활이 두려워 심리적 압박감을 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간호학생들은 졸업 후 바로 병원 현장에 투입되기 위하여 4학년 동안 취업 준비를 하게 되는데 저를 포함한 많은 동기들이 서울과 수도권에 지원했습니다. 그 이유는 열악한 간호 현실에서 그나마 괜찮은 곳이 서울과 수도권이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일을 하는데도 훨씬 더 높은 급여와 복지를 제공하는 반면 지방은 그보다 더 적은 혜택을 주고 오히려 더 높은 강도의 업무를 줍니다. 당연한 결과로 지방 출신의 간호 학생들조차 지방병원보다는 서울과 수도권의 병원에 입사하기를 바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개개인이 더 좋은 환경의 근무지를 원하는 것은 결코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병원은 그 점을 이용하여 더 많은 간호사들이 더 오래 버틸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역 공공간호사제는 병원의 근무 환경을 변화시키기는커녕 개개인이 좋은 곳에서 일하기 위한 노력을 무시하고 강제적으로 처우가 안 좋은 병원에 근무하게 합니다. 이는 오히려 간호 노동력을 공공성이라는 명목으로 질 낮은 대우를 하겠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간호대학에 입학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제도에 대한 심각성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10대 고등학생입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못한 학생들은 이 제도에 많은 관심을 가질 텐데 그 학생들은 이 제도에 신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엄연히 국가가 잘 알지 못하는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금전적인 도구를 이용하여 기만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통의 간호 학생들은 원하는 곳에 취업하기 위해 학부 시절에 열심히 공부하고 경쟁하며 스스로를 최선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반면에 졸업 후 이미 진로가 정해져 있는 지역 공공간호사제 장학생들은 그러한 동기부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 상대적으로 공부에 소홀해질 수 있고 이에 따른 지방 공공의료의 질 저하가 나타날 우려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제도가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볼수록 간호사 처우 개선에는 조금도 신경 쓰지 않고 간호사 인력 충원이라는 단일적인 목적에만 충실한 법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간호사 처우 개선 없는 강제적인 취업은 5년 후 장기 근속보다는 퇴사를 촉진시킬 것이며 이를 그 다음 지역 공공간호사제 학생으로 채우겠다는 발상은 밑빠진 독에 물 붓는 행동이나 다름없습니다. 또한 지방병원은 공공학생들로 인한 반사적 이익으로 환경의 변화 없이 간호 인력을 손쉽게 얻을 수 있으므로 더욱더 간호사 처우 개선에 대한 필요성을 무시하게 될 것이고 결국 지역 공공간호사제를 나오지 않은 보통 간호대학생들은 더욱더 수도권에 몰리게 될 것입니다. 지역 공공간호사제가 목표로 한 의료 지역 불평등 해소는 더욱더 심해질 것입니다. 간호사 처우 개선 없이 간호대학 정원만 증가시켜 간호교육의 질을 떨어뜨린 것에 모자라 잘 모르는 어린 학생들에게 면허 취소라는 악 조건으로 좀 더 값싸게 지방 간호 인력을 충족하려고 하는 몰상식한 지역 공공간호사제는 결코 실행되어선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겨우 등장한 이 지역 공공간호사법은 우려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공공병원 간호인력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지만 정작 간호사들의 처지를 더욱 열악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호사들이 지역 공공병원에서 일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열악한 처우와 낮은 임금 때문입니다. 원인이 명확한데 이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 그 열악한 일자리 억지로 간호사들을 떠미는 것이 어떻게 해결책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저희 단체는, 그리고 저는 의사인데요. 저도 지난해 의사들이 공공의대에 반대해버렸던 파업을 비판했습니다. 오히려 정부가 더 공공의대를 충분히 늘리고 의무 복무기간을 늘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공공의대와 이번 지역 공공간호사는 다릅니다. 의사의 경우에는 면허 소지자의 수가 부족하고 의대 졸업자가 적어서 증원이 필요합니다. 또 지방의료원이 수도권 병원보다 의사들 임금 수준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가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반면 간호사의 경우에는 간호사 정원이 외국에 비해서 많고 면허 간호사가 전혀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병원 노동 조건이 열악해서 이직률이 높고 유휴 간호사가 많은 게 문제입니다. 이런 현실을 방치한다면 공공병원은 의무복무 기간이 끝나면 도망칠 임시 일자리로 여겨질 것입니다. 결국 공공병원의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도 지방의료원 간호사들의 노동조건 개선이 더 시급하고 근본적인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회가 해야 할 일은 간호사 한 명당 환자 수를 제한해 병원에 강제할 장치를 마련하고 지방의료원 간호사 임금과 처우를 합리적 수준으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그나마 있는 병동마저 간호인력 부족으로 폐쇄하고 있는 지방의료원을 정부가 재정적, 제도적으로 적극 지원하고 확충해서 좋은 공공병원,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공공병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간호사의 현실을 개선하고 공공병원을 공공병원답게 만드는 해결책은 이처럼 명확합니다. 간호사들을 더욱 희생시켜서 공공병원을 땜질식으로 유지하겠다는 지역 공공간호사법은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정부와 국회는 당장 간호사들이 원하고 시민들이 기대하는 제대로 된 해결책을 내놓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지난 한 해 전 세계를 휩쓸었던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해 의료 인력 부족의 심각성과 중요성을 전 국민이 알게 되었다. 극심한 인력 부족임에도 밤낮을 가리지 않고 병원을 지켰던 헌신적인 간호 인력 덕분에 1년 동안 세 차례의 팬데믹 광풍이 휘몰아쳐도 의료 붕괴를 막을 수 있었다. 그러나 인력 충원 및 근로조건 개선 없이는 더 이상 버틸 수 없기에 또다시 절박한 심정으로 우리 간호사들은 거리로 나섰다. 거리로 나선 간호사들에게 국회는 인력 충원, 근로조건 개선이 아닌 지역 공공간호사라는 터무니없는 법안으로 답했다. 국민의당 최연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역 공공간호사 법안은 간호대학의 지역 공공간호사 선발 전형을 두고 선발된 학생에게는 장학금을 지급하되 의료인 면허 취득 후 5년 동안 특정 지역의 공공보건의료기관에서 의무복무 미이행 시 장학금을 반납하고 면허를 취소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심지어 법안 검토 과정 중 보건복지부는 지역 공공간호사가 의무복무한 병원을 민간병원까지 확대하자는 의견을 제시했다. 이 법안은 기존에도 이미 실패한 것으로 판명난 간호대 정원 확대 정책의 연장선일 뿐이다. 간호사 직종이 의사, 약사와 달리 지역으로 갈수록 임금과 처우가 나빠져 인력난이 심해진다는 점. 간호사는 공급이 넘쳐나지만 높은 노동 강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처우로 인해 면허 소지자의 절반 51.9%밖에 일하고 있지 않은 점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심각한 결함이 있다. 병원에 입사한 신규 간호사 중 절반, 병원 간호사에 따르면 신규 간호사 일직 중 45.5%가 절반이 채 1년을 버티지 못하고 이직하고 있는 실정에서 무작정 의무 복무를 강요한다고 해서 간호사들이 버틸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간호사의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이 법안은 코로나19 시기 최선을 다해 환자를 돌봤던 간호사들의 헌신과 노력을 배반하는 행위이다. 이번 지역 공공간호사 법안은 지역 간 의료 격차와 의료 인력 부족이라는 한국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 정부와 국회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공공병상이 10% 정도밖에 되지 않는 다른 나라 얘기하면 영국은 100%, 호주는 69.5%, 일본은 26.4%, 미국은 24.9%.
한국의 의료체계에서 공공성을 담보해줄 방향은 무엇인지, 의료인은 어떻게 양성하고 현장에서 오래도록 일할 수 있도록 유지할 것인지, 환자가 받을 의료 서비스의 질을 어떤 방식으로 지속적이고 높은 수준으로 유지할 것인가라는 핵심적인 질문에 대해 복지부와 국회는 일관되게 현장을 외면한 답변을 내놓고 있다. 지역 공공간호사 법안을 통해 단기적으로 돈 몇 푼을 풀어 면허 취소라는 협박으로 일하게 될 간호사를 양성하겠다고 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간호 인력 양성에 대한 최소한의 계획조차 세우지 못하고 있는 이 정부와 국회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간호 인력 부족 문제는 코로나19로 인해 발생한 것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있었던 고질병이다. 한국은 OECD 평균보다 2배나 높은 40만 명의 간호사들이 면허를 가지고 있지만 현장에 나와 있는 간호사들은 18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 미국보다 종합병원 그 3배 이상, 병원급 8배 이상의 환자를 봐야 하는 한국의 어두운 의료 현실에서 환자의 손 한 번이라도 더 잡아주길 바랐던 간호사들을 절망하게 만드는 병원에서는 어떤 환자도 안전할 수 없다. 간호인력 확충, 간호사 1인당 환자 수 법제화, 감염병동 중증도별 인력 기준 마련이라는 노동자들의 일관된 요구를 무시한 채 헛발질만 계속하는 정부와 국회를 규탄하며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열악한 간호 현실을 외면하는 지역 공공간호사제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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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저임금 열악한 근무지에 강제로 묶으려는 지역 공공간호사 법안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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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4년 동안 지급되는 장학금을 현직 간호사 처우 개선에 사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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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미 실패한 정책인 간호대 정원 확대 시도 즉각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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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1년 4월 12일 건강권 실현을 위해 행동하는 간호사회 공공노조 의료연대본부 일동.